사람들의 꿈이 마치 금처럼 귀하다는 말에 악령은 왕국으로 찾아왔다. 같은 시기 국왕과 공주는 저녁 메뉴에 대해 한바탕 논쟁을 펼치고 있었다. 아, 둘 다 먹으면 되는데 옆에서 듣던 공주의 충실한 시종이 생각했다. 하지만 누구도 그의 생각을 묻지 않았다. 바로 그때 악령이 갑자기 등장했다.
금쪽 같은 꿈이라 맛이 있으려나 모르겠군. 왕궁의 땅이 울퉁불퉁해서 착륙하다 넘어질 뻔했어. 나 조그만 인간이지만 커다란 꿈이구나. 배불리 먹을 수 있겠어.
악령이여, 이곳에 온 이유를 말하라.
악령이라 예의가 없군. 나처럼 선견지명이 있는 용이라면 당연히 선령이라 불려야 할 터. 동족들은 재물을 탐하지만 난 더 귀중한 것을 찾았도다. 바로 인간의 꿈이지. 인간들 머릿속엔 어떤 상황에서도 늘 꿈으로 가득하다니 가히 신기할지고. 인간은 꿈이 금쪽보다도 귀하다 하지. 어디 이 금쪽보다 귀한 꿈이 오늘 내 배를 채울 수 있는지 볼까? 더는 굶주림을 참을 수 없으니 맛을 봐야겠다. 아주 작은 국왕이야. 너와 식솔의 목숨을 잃고 싶지 않다면 어서 꿈을 내놓아라.
네 눈은 장식인가? 겁쟁이와 용사도 구분하지 못하는구나. 숭고함과 꿈은 일생의 목표일지니 너의 사소한 협박에 쉽게 포기할 성 싶은가? 물러가거라, 악령이여! 이 왕국이 네게 줄 건 없다.
용기가 가상하군. 허나 무모하다. 희생과 죽음 중 어느 쪽을 택할지는 천천히 생각하도록. <laughs> 교회에서 쉬고 있을 테니 저녁 전엔 답을 들었으면 좋겠군. 그때까지 답을 내놓지 않는다면 마음껏 가져가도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겠다.